이럴 때는 십몇 킬로까지 빠졌던, 빠졌던 것 같아요.
진짜 안 입고 하죠. 안 입고 해요. 솔직히 말해서.
왜 빼? 약간.
너, 나한테 너무 워너비인데 저 사람은 왜 다이어트를 하지?
아.
근데 많은 분들이 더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시더라고요.
그쵸.
그걸 본 순간 나를 겨냥해서 한 건가 싶기는 했어요.
이야. 저는 이거
이거 정답이 있어요? <laughs> 나는 아직도 모르겠어요.
저는 식단. 저도 저도 식단.
저도 저도 식단.
제가 운동을 매일 하거든요.
아.
운동을 하고 깨끗하게 먹지 않으면은 감량이 안 되더라고요.
음.
계속 계속 찌고 있어요.
저는 완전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는, 뭐 조금 먹어도 이제 운동을 열심히 하면 빠지기도 하고, 일단은 운동을 하면 되돌아오는 속도가 엄청 느리잖아요. 그 사실 다이어트 실패는 요요가 일 순위잖아요, 사실.
맞아.
저희가 이제 요요 때문에 모인 거잖아요.
맞아요.
<laughs> 그래서 저는 요요까지 바라봤을 때는 나는 운동이 더 효과적인 것 같다. 감량에서도 물론.
옛날에는 연결이 됐었어요. 저 막 남들과 비교하고 하면서 했는데, 근데 지금은 이제 나만의 좀 방식을 찾아가자 해서 좀 비교하는 것도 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.
저는 이제 빅 사이즈다 보니까 옷가게 가면 전 못 사요, 옷을. 늘 따라가서 옷에 관심 없는 척 이렇게 멀리서 그냥 보고 막 그런 거 보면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, 저는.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초고도 비만이랑 앉으면 버스 이렇게 두 좌석 있는데 앉으면 좀 좁잖아요, 사실. 몸이 크다 보니까 <laughs> 옆에 이렇게 같이 앉으면은 조금 싫으세요, 보통적으로?
근데 보통은 다들 뭔가 앞에 이렇게 어, 의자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쪽에 앉으세요.
음. 음.
엉덩이를 거의 대기만 하듯이. 그래가지고 제가 더 널널하게 갈 때도 있고.
아, 저런 오해들이나 사람들의 편견, 선입견에 되게 민감도가 높겠구나. 근데 그거를 되게 안 그런 척 하려고 노력하는 것들이 되게 내가 생각지 못한 것들 때문에 상처였겠구나.
저는 뭐 비행기를 탄다거나 버스를 탈 때 떨어져서 앉고 싶어요. 같이 앉는 거 말고 혼자 앉는 좌석에 가서, 버스 가면 친구들은 보통 같이, 같이 앉으려고 하잖아요. 그때 그냥 내가 혼자 있는 좌석에 가도 그냥 쿨하게 보내줬으면 좋겠어요.
음.
서운해하지 말고.
아.
그 뭔지 아시죠?
네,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운동이랑 식단을 해야 되는 것 같고.
그러면 절대 인정 안 하세요? 식단과
절대, 여기 절대는 없지만.
그러니까
<laughs> 근데 사실 그런 마음도 있어요. 나는 그렇게 빡세게 운동하고 그렇게 식단해서 다이어트를 했는데 마음의 안정으로 너는 다이어트를 했어? 나 그거 인정 안 해. 노력으로 인정 안 해. 약간 그런 마음도? 그런 마음도 있는 것 같아요.
고생을 안 했으면 그거는 다이어트가 아니다.
어, 어.
우와. 돈을 쓴 만큼 그냥 나오는 거 아닌가? 분명 노력도 있겠죠.
음, 음,
근데 운동이랑 식단을 하는 사람과 약물을 쓰는 사람 둘이 놓고 봤을 때는 약간 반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
음, 저는 모델 활동할 때 식단 조절하는 게 좀 많이 힘들었어서 그때는 약물을 해서라도 몸무게를 감량할 수 있으면 어쨌든 성공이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부정적으로 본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 반칙을 써서 갈 수 있다면 뭐 상관없죠. 그게 솔직히 막 법을 어긴 것도 아니고 저도 이제 슬슬 이제 반칙 해볼까 약간 생각이 드는.
이게 뭐야?
이거 질문 쓰신 분 혹시 다이어트 하시나요?
예민하시.
아, 잠깐만요. 다들 다 마음속에 다 오네.
아니, 모두 행복하면 안 돼요?
그러니까 이러면 내가 다이어트 안 해도 되잖아.
그러니까. 하나, 둘, 셋.
아, 이 와중에 이제 이미지 지키시겠다고 날씬하시니까.
아니, 아니, 아니.
본인이 불행하기 싫어서.
아, 아!
아니, <laughs> 진짜 아닌 게 요즘 너무 마르신 분들 진짜 많고 저는 한 번도 솔직히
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.
그냥 모두가 행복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잠시만.
왜?
저 이래서 말이 안 통해요. 마르신 분들이랑.
아.
말이 안 통해요.
저는 이 세상이 쭉 가는 게 아니라 한 번은 니들도 겪어봐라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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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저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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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.
네.
안 찌는 사람?
야! 돈 줬어?
네가
먹는 거 다 돈이야.
그러니까 아가리오토.
아니, 근데 이거는
어, 나도 인정하는
아, 이거는 근데 좀
이건 인정이야.
부분이어서.
인정.
아가리오토라는 말이 되게 저한테 유쾌하긴 해요. 되게 뭔가 딱 입에 착 붙잖아요. 그래서 유쾌하긴 한데 그 뜻을 보면은 말은 되게 찡찡대면서 살은 안 뺀다. 그런 의미라면은 아,
나 생각보다 강하지 않은데요?
저희는 이미 다 단련된 다이어터라서.
아, 그러니까요. 아니, 뭐 집에만 있으면 안 나가니까 살찐다고 뭐라 하고 살 뺀다고 나가면 아, 야, 아, 막 냄새나. 야, 야, 뭐 그래.
이건 자기가 해봐야 돼, 이거는.
맞아. 안
응.
맞아.
해봤으니까 약 먹어보신
적이긴 해.
하기 싫으니까 안 먹, 먹는 거잖아요.
분들.
운동하기 싫으니까.
그래.
밖에 빨리 나가려고.
응.
<laughs> 집에 밖에서.
그리고 좀만 하면 안 빠지니까. 그 요즘 그 약은 이제 살려면 줄 서야 된다고 들었어요. 나오지도 않고. 다이어트 약 먹을 때 그 같이 섞어서 이제 먹으면 이제 화장실을 가면 변기에 마라탕이 있어요. <laughs> 그냥 목이버섯만 있는 마라탕. 제 비유가 너무 찰떡 같다 생각해가지고 아마 공감하실걸요? 이거 보시는 분들도 공감하시다면 댓글 달아주세요.
아, 이거 약간, 약간
아, 이거 많이, 많이 긁히네요.
살짝 오네. 살짝 오네.
<laughs>
우리 엄마가 쓴 줄 알았어. 저도 뭔가 드라마 아니야?
헐, 진짜 나빴다, 이거.
아,
아니, 뺐다고. <laughs> 다시 찐 거라고.
이게 너무 사실이어서 상처인 것 같아요.
그건 맞아요.
음.
내가 그동안 들였던 노력이 다 물거품 되니까, 아.
음. 야, 했어, 임마, 포기. 나 행복한 돼지야.
포기는 배추 셀 때나 나오는 말. <laughs> 절대 포기할 수 없다. 그거 알아둬라.
명대사 마냥.
사실 다이어트는 좀, 좀 외로운 거라 생각했거든요. 근데 많은 사람들하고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자리가 이렇게 주어지다 보니까 너무 좋았고, 사실 저희가 촬영장에서도 얘기했지만 대기실에서도 따로 정말 얘기를 많이 했어요. 그래서 그 모든 과정이 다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입장도 듣게 되어서 제 스스로의 생각도 많이 정리하게 된 시간이었어요.
음. 생각보다 내가 한 다이어트가 그렇게 대단하지 않을 수도 있, 조금 약간 대단하다라고 느꼈어요. 솔직히 다른 분들의 다이어트 방법과 뭔가 감량 스토리를 들어보니까 이분들에 비하면 힘들지 않은 <laughs> 축에 속할 수도 있겠다. 약간 이런 생각도 들었고.
저는 망한 다이어트를 어, 몸무게 달성을 못했다, 근육량을 늘리지 못했다, 수치를 망했다라고 볼 수도 있다면, 지금의 저라면 몸을 망치는 다이어트를 한 거는 망한 다이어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건강을 해치면서까지 한 다이어트는 내 몸에 기억되고 결국은 안 좋은 그 결과들로 나올 수 있다. 그런 건강하지 못한 다이어트를 하는 거는 결국은 나한테 실패라고 생각을 합니다.
망하지 않는 다이어트. 좀 무리하지 않는 목표를 향해서 즐겁게 달려가는 다이어트일 것 같아요. 그게 감량이랑 유지를 다 포함해서. 어, 나 내가 좋아서 빼는 건데? 뭐 나는 뭐 이거 자기만족인데? 이런 합리화 말고 그냥 즐겁게 어, 체력이 늘고 있네? 군살이 줄어들어서 편하네? 이런 느낌으로 그냥 정말 긍정적인 게 훨씬 더 큰 다이어트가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아, 근데 <laughs> 근데 이거 안 될 것 같아요. 왜? 아니, 이렇게 좋게 얘기했는데 왜 마지막에 이렇게 해야 돼요? <laughs> 아, 내가 너무 과몰입하는 건가?
유튜브 뽑으시는구나. 너무 조금 아, 분량이 안 나왔나? 그래서 이제 엔딩으로 이제 어, 썸네일 뽑으려고 그러시나? 예진님이 우실 때는 너무 몰표가 될 것 같아서 <laughs> 나한테 미안해서 그러시나? 아, 괜히 내가 마음이 불편하네? 난 진짜 괜찮은데? 이러면서 전 재밌었어요. 근데 이 질문 솔직히 생각지도 못했어요.
저요?
이렇게. 이건 함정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이걸 통해서 어떤 교묘한 악마의 편집을 하려는 거지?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
이거 왜 하는 거예요, 진짜? 나 이거 한 분, 한 분 우셨어요, 진짜.
캐리어 끌고 대기실에 왔을 때 되게 행복하게 간식을 먹던 분이 계셨어요. 뭐 저한테 첫 질문에서 이따 저녁 뭐 드실 거예요? 물어보는 거예요. <laughs> 인선님 때문에 살짝 저는 마음을 놓았거든요. 하, 여기 다 나랑 동족들이구나 싶었어서.
반갑습니다.
고생했어요. 일, 일순위일 줄 알았어. 알았어.
차예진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세 명이 남을 거라고.
다 너무
어,
어?
이거
먹보.
아, 저는 제 투표가 들통날 것 같아요.
저 찍으셨나요?
저는 육 번 찍었습니다.
육 번.
제가 가는 거라고요?
저예요? 나라고? 근데 예상했어요, 살짝.
저 가볼게요.
조심히 가세요. <laughs> 걸어가세요.
<laughs> 어, 네. 어, 뛰어가야겠다.
지하철 타지 마.
빨리 뛰어가야겠다.
한 명 한 명 나가니까 살짝 수치스럽더라고요. 근데 뭐 막판에 아, 나겠구나 싶었을 때는 그냥 이건 내가 주인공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저 스스로도 강박적인 다이어트를 안 할 것 같고 뭐 실패도 막 딱히 막 난 쓰레기야 이러지 않을 성격이어서 그냥 저한테 맞는 다이어트를 찾아서 건강한 삶을 살겠습니다. 이제 가도 돼요?
I'm losing myself. I'm losing myself.